바다 굴수산, 후계자 굴수산, 해당화 굴수산, 친구네 굴수산. 아, 이거 많네요. 굴집이 많습니다. 이거를 따와서 이렇게 여기서 씻은 거예요?
다 이렇게 기계를 돌려서 닦는 거예요.
아,
이건 기계, 돌아가는 기계예요.
이렇게 따와서 저 기계에다 넣으면 다 벗겨지네, 저렇게. 이게 솔이니까.
이게 솔이라 닦아지는 거예요.
아, 그렇습니까?
그래서 또 이거를 또 이렇게 또 닦아.
아, 이렇게 닦고.
그렇지 않으면 살살 안 닦아지면 더러워서 안 건데 이렇게 닦아야 돼.
아, 그렇구나.
그러니까 깨끗하죠.
아,
그렇지 않으면 깨끗할 수가 있어?
그렇네.
그죠? 이렇게 닦으니까 깨끗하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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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렇게 하고서는 바닷물을 씻는 거야.
아,
상할까봐. 이건 민물이거든요.
이거 민물이에요?
이건 민물이고 이건 바닷물.
아, 이거 민물이니까 바닷물에다 또 넣는 거네.
바닷물로 한번 이렇게 썬지.
아, 바닷물을 휘어넣는다.
강레오가 와서 인정한 집이에요.
먹고 가셨어요.
아, 여기서 저분이 유명한 셰프인가요?
네. 그래도 나름 예전에는 방송에는 한참 나왔었죠.
나름? 아, 그렇습니까?
네, 지금은 뭐, 네, 지금 개인사 때문에 안 나오고 있고.
저분인가 보죠? 아, 그렇구나.
뚜껑은 저희가 열어드릴게요.
네.
임의로 만지시면 화상 입을 수 있습니다.
아, 네네네.
이게 안 녹네 잘.
이거 뭐야? 굴 전도 시켰네?
아, 이거 서비스.
아, 서비스.
아, 이거 서비스.
아, 서비스. 아, 맥주도 나왔네?
옛날에 왜 하는 게
야, 소맥을 한번 말아봐.
여기 말아놨잖아.
유행했었지?
아, 이게 마른 거야?
사장님, 굴전이 끝내주네요. 이거 한 접시만 넣어주세요.
<laughs> 소연 씨 많이 드세요.
감사합니다. 네, 이게 안 녹네 잘.
저 브라보 한번 해야지.
아, 우리 뭐요?
자, 우리 뭘로 할까?
잘 없대.
응?
좋아자, 좋아자,
노다지야, 노다지.
응?
좋구나. 좋아자.
좋구나.
자, 무장하세요 이제.
바로 드시면 되고요. 요거는 대야 내 머리 터질 거예요, 내장.
아유.
빨갛게 된 거는.
아, 예. 기가 막히네.
내장이자 빨간 거.
이거 한번 집게로 한번 이렇게 벌려보시죠 한번.
자, 가래비.
가리비.
우리 뭐 여기 초장 그릇은 없는 건가?
아이고 씨.
여기서 찍어 먹는 거야?
자, 이거.
이러겠나?
맛있나? 얘 너무 익으면 맛이 없어.
아, 그래? 빨리 먹어야 되네?
석화 국물 한번 살짝 드시고.
아, 네네네.
근데 그게
짭조름하네. 자, 이번에는 석화를 한번 시식을 하겠습니다.
석화.
이거 뭐예요?
맛있습니다.
예?
뭐예요?
아, 이거요? 저거 돌솥밥 나갈 때 물.
죽입니다.
맛있죠?
아유, 이게 어떻게.
이렇게 안 까지는 거는
<laughs> 아, 때려서.
틈이 벌어지거든요.
아, 그렇게 때려서.
네.
얘들이 이게 죽었나 왜?
아. 아, 감사합니다.
원래 이런 것 좀 이렇게 더 주면 안 되나?
감사합니다. 우리 학생이 알려준 대로 <laughs> 잘 까지네.
아니 원래 이게 진짜 자동 벌어져야 돼.
<laughs> 자. 예. 아, 이거 먹기 바쁘네. <laughs>
앞접시 하나.
먹기 바빠.
한 명 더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소주 하나 더 주세요.
이거.
서현 씨 맛이 어때요?
엄청 맛있어요.
아, 그래요?
네.
많이 드세요?
네.
아주 실합니다. 자, 칼국수가 나왔어요. 자.
자꾸 칼국수예요.
며칠 전에 울렁거려서 먹었더니 울렁거린 게 가라앉아.
네, 오늘 천북에 와서 굴을 먹었어요. 동서 덕분에 아주 좋은 경험을 했습니다. 맛있게 먹고 갑니다. 자, 우리는 다 먹고 이제 일어납니다. 이건 안 된가? 천북. 천북.